자, 구원인데 우리에게 임할 은혜라고 묘사를 합니다. 왜 미래형인가? 선지자들 입장이거든요. 선지자들이 이 구원에 대해서 염두에 두는데 예수님과 연결이 되잖아요. 이거는 이제 장차 후에 쓸 거예요. 그래서 미래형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선지자들이 상고하던 것은 뭐냐? 네, 말씀이죠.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상고하리라. 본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예언을 하고 또 다른 선지자들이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이 모든 것들을 상고한다, 연구한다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연구를 과정을 통해서 결론이 누구에게 도달하느냐? 예수님에게 도달하는 거예요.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받으실 고난, 이것도 미래형이죠. 후에 얻으실 영광, 이것도 미래형이죠. 선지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것은 까마득한 후에 이루어질 일이거든요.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미리 증언했잖아요. 자, 고난에 대해서 미리 증언했잖아요. 시편 22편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손발을 찔렀나이다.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구약에 기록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미리 증언을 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은받고 팔아먹을 가룟 유다에 대해서도 스가랴에서 미리 증언을 했잖아요. 증언이 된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베었을 때, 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었을 때 예수님이 그 귀를 고쳐주시면서 내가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부를 수 없는 줄 아느냐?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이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되겠느냐? 그게 선지자들이 미리 증언한 내용들을 가리켜 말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시편 16편이죠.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리라. 그 다음에 이사야서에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거기는 두 가지 예언이 중복이 돼요. 하나는 고난당하는 종으로서의 메시아, 하나는 영광 얻으실 종으로서의 메시아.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관심을 가진 것은 능력의 메시아, 영광의 메시아, 권능과 역사를 베푸시는 메시아, 여기에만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라는 제국을 박살내고 이스라엘을 세계의 가장 강력한 강대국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우리들은 그 예수님의 양 옆에서 한 자리씩 차지하고 주님의 나라가 이를 때 우리를 양 옆에 앉게 해주세요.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치맛바람을 일으키잖아요. 근데 구약에 나오는, 특별히 이사야에서 나오는 종으로서의 메시아, 영광의 주님으로서의 메시아, 이 두 가지 개념이 같이 있는데, 이 종으로서의 메시아는 초림의 예수님, 영광의 주님으로서의 메시아는 재림의 예수님을 가리키는 건데, 이 초림의 예수님, 고난당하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의 개념은 싫은 거예요.
이거는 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영광 얻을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도 제자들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 왕권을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속한 것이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미리 증언하시는 거예요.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영광에 대해서. 이 성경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책이거든요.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세요. 제자 두 명을 만나세요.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들어보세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 바로 앞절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르켜 기록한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잊지 마세요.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책이다. 성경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언한 사람들의 핵심이 누구냐? 바로 선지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선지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알게 하신 분은 누구냐? 성령님이신 거죠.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예언했던 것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되는 것이고 믿게 되는 것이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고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는 것이고 믿게 되는 것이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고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알아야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리라. 요한복음 17장 3절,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니까 믿죠. 믿으니까 고백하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고백하니까, 입으로 고백하니까 구원받는 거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알고 믿고 고백하고 구원받고. 근데 이렇게 가능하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고린도서 12장 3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했는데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알고 믿고 이 고백하고 이게 가능한 것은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요, 성령이 불로 타올라야 돼요. 성령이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 예수 믿지 않은 사람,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믿고 고백하고 구원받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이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계획, 구원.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셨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요지예요. 자, 두 번째 요지입니다. 그러면 구원은 어떻게 받느냐? 조금 전에도 언급했죠. 다시 좀 더 강조할 거예요. 오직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 자, 말씀 같이 해보겠습니다. 7절, 8절, 9절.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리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이 얼마나 대단하냐? 믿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아까 사람들의 관심사가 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돈보다, 금보다 더 고귀하고 가치 있는 게 뭐냐? 믿음이다. 믿음. 그러니까 여기는 여러분들은요, 돈 액수를 늘려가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지 마시고 여러분의 믿음이 점점 점점 견고해지는 것, 이것을 신앙의 목표, 인생의 목표로 삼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선순위가 바뀌면 안 돼요. 우선순위가 뒤집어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럼 왜 믿음이 금보다 귀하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재림을 하세요. 이때 우리 통장 잔고에 얼마나 돈이 있느냐? 너 남은 돈이 꽤 많네. 억대네. 수십억대네. 그걸로 칭찬하실 일은 없어요. 야, 너 집 사는 평수가 꽤 넓으네. 40평이나 돼? 서울에서? 야, 너 정말 대단하다. 이런 걸로 칭찬하실 리가 없어요. 너 자동차가 BMW네? 벤츠네? 이런 걸로 칭찬하실 리가 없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 영광과 칭찬과 존귀를 얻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의 믿음이 엉터리면 인생 끝나는 거예요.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진짜 빈 깡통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 속에 이 믿음이 견실하게 자리 잡고 있으면은 이게 우리의 최고의 축복이요 특권인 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공부 잘한 사람 칭찬하신 적 있어요? 집안 명문가라고 칭찬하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어요? 재력 가지고 칭찬하신 적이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100% 한 가지죠. 믿음이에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고향에서는 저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능력을 나타내지 않으셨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자, 이렇게 주님 재림할 때 진짜 주님이 관심 갖는 거는 믿음이다. 그러면은 이 믿음은 그 무엇보다 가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금보다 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또 하나, 이 믿음이 금보다 귀하냐? 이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따라합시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다. 행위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구원이에요. 아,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으로 구원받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행위도 삶도 따라오는 거예요. 에베소 2장 8절과 9절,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말씀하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리라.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리라. 믿음이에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리라. 믿음이에요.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하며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리라. 믿음이에요. 믿음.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이것이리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영생, 구원, 이게 뭐와 관계되느냐? 믿음. 믿음이에요. 계속 믿음만 강조를 해요.
갈라디아 교인들을 바울 사도가 책망해요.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려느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려느냐. 왠지 아세요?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는 건데 거짓 교사들이 와서 잘못되고 왜곡되고 쓸데없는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믿음만 가지고는 안 돼. 믿음 플러스 할례를 받아야 돼. 믿음만 가지고는 안 돼. 믿음 플러스 율법을 행해야 돼. 그래야 구원받아. 이것을 바울 사도는 다른 복음이라고 규정을 하고 심하게 말합니다. 우리나 혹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이 이루셨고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받아들이는 유일한 통로는 오직 믿음이라는 거. 솔라 피데, 오직 믿음이라는 거 잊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도 이 부분을 흐트러뜨리려고 원수 마귀가 발악을 해요. 예수님만 가지고 안 돼. 비유풀이를 알아야 돼. 신천지. 예수님만 가지고는 안 돼. 율법을 지켜야 돼. 안식교. 또 하나님의 교회. 예수님만 가지고는 안 돼. 마리아를 믿어야지. 가톨릭. 이거 다 다른 복음이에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지금 이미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적어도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또 방송을 통해 말씀 듣는 여러분들은 복음을 굳게 잡고 요동하지 않는 진짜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비밀인 이 복음, 이 복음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아들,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구원인데 WCC는 NCCK는 온갖 잡동사니들은 이 복음을 흐트러 놓습니다. 바울 사도의 말대로 저주를 받을지어다. 한국교회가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나게 하시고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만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제일 먼저 기도하시고 다음 세대 선교 위해서 먼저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